자신을 주저하게 만드는 5가지. 품은 뜻이 아무리 크다 한들 마음에만 머물고 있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 망설임은 마치 어둠 속에서 눈을 깜빡여 뜻을 드러내는 것과 같아서 결코 자신의 뜻을 세상에 꺼내 이룰 수가 없다. 아무리 지혜로운 자라도 망설임을 갖게 되면 벙어리와 귀모거리가 지휘하는 것보다 못하게 되고 세상에서 제일 힘이 센 천하장사라 할지라도 망설임 앞에서는 필부가 진력하는 것보다 못하다. 망설임은 천리마도 하루아침에 노마로 만들고 산을 호령하는 범조차 쏘는 벌보다 못하게 만드니 뜻을 품은 자에게 망설임은 가장 큰 해악이 아닐 수가 없다. 한때 용맹과 지략이 뛰어났던 한신도 태통의 조언에 망설이다가 결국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던 것처럼 남녀노소 재주가 많든 적든 사람에게 뜻을 이룰 수 있는 때는 결코 두 번 다시 오지 않는다. 공은 이루기가 어려우나 실패하기 쉽고 때는 얻기는 어렵지만 잃기가 쉬운 까닭에 때가 왔을 때는 망설임 없이 기회를 잡아 내 뜻을 드러내야 한다. 오늘은 뜻을 세우는 데 있어 나를 망설이게 만드는 5가지 해악들을 경계하고자 한다. 첫 번째, 자만심을 경계하라. 뜻을 세움에 있어 자만심을 경계하라. 자신감과 자만심은 모두 스스로를 당당히 여긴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마음가짐을 지닌 후 행하는 태도에서 종이 한 장 차이로 나뉜다. 자신감을 가진 사람은 스스로를 높이 평가하면서도 개선해야 할 점을 나에게서 찾고, 반면 자만심을 가진 사람은 스스로를 높이면서도 개선해야 할 점을 타인에게서 찾기에 정작 스스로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한다. 이는 자신이 가진 재주에 비해 눈만 높아져 이리저리 생각만 잴 뿐 정작 뭔가를 해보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만심은 자기 것을 자랑하려는 마음으로, 자만심에는 세 가지가 있으니 하나는 내가 더 뛰어나다는 마음이고, 둘은 나와 동등하다는 마음이요, 셋은 내가 더 못하다는 마음이다. 무릇 자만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남들보다 더 뛰어나게 되면 쉽게 거만해지고 자신은 특별하다는 생각에 배경이 좋은 사람과 어울리며 주제를 모르고 설친다.
자만하는 사람들은 자기보다 잘난 사람들을 보면 심한 열등감을 가지는 탓에 잘난 사람들에게서 얻은 화를 되려 자신보다 못한 사람들과 어울리며 푼다. 어떤 마음을 갖든 세 가지 모두 세상의 기준을 오직 나로 두고 있는 까닭에 나보다 잘난 이들의 입을 막아 내 귀로 오는 조언들을 막고 나보다 잘난 이들의 손짓을 막아 내 눈에 들어오는 배움을 없앤다. 결국 나와 실력이 비슷하거나 못한 이들과 같이 어울리며 비로소 내 눈과 귀에 거슬리는 것들을 모두 없애게 되니 내 눈과 귀는 내 안으로만 향하여 현실에 안주하게 만든다. 만약 내 뜻을 펼치려거든 내 안에 있는 눈을 밖에 두고 봐야 하며 자만을 버리고 스스로를 낮춰야 한다. 자만심이 내 안에 불이 내리기 시작하게 되면 정작 때를 얻고자 해도 때를 얻지 못하며 설령 때를 얻어도 그에 걸맞는 실력이 없으니 결코 내가 품고 있는 그 어떠한 뜻도 이룰 수가 없다. 두 번째, 두려움을 경계하라. 뜻을 세움에 있어 두려움을 경계하라. 범인은 돌을 던져 쥐를 잡고 싶지만 그릇만 깰 것 같아 차마 잡지를 못하고, 범인은 군주에게 알랑거리는 간신을 제거하고 싶어도 혹여나 임금을 상하게 할까 걱정되어 결국 아무 일도 행하지 않는다. 무릇 범인들이 화근이 될 것을 알면서도 이를 내버려두는 이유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인데, 이는 인간이 오랫동안 품어온 감정 중 하나이기에 없애기가 쉽지 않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두려움은 마치 헛개비와도 같아서 내가 정신을 제대로 차리고 있다면 쉽게 물리칠 수 있는 것이기도 하다. 내 뜻을 펼치는 데 있어 보이지 않는 두려움과 걱정에 애써 발목 잡히지 마라. 범인들이 주로 갖는 두려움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두려움이요, 돌이킬 수 없는 과거의 결정에 대한 두려움이다. 지나간 일을 걱정해서 바뀌는 것은 없으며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걱정하는 것보다 어리석은 짓은 없으니 부디 걱정을 멈추고 몸을 움직여라.
뜻을 펼치는 데 있어 걱정과 두려움은 당연히 겪는 일이지만 두려움은 내가 생각한 것보다 작고 사소한 것에 불과하니 뜻을 세움에 있어 내 안에 생기는 두려움을 경계하고 또 경계하라. 세 번째, 완벽함을 경계하라. 뜻을 이룸에 있어 완벽함을 경계하라. 세상에 완전한 것은 없다. 아주 작은 옥에도 티가 있기 마련이고 아름다운 미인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흠이 있기 마련이다. 세상 만물은 저마다 작게나마 흠을 가지고 있고 매사가 모두 완벽하게 돌아갈 수는 없는 법이니 내 뜻을 크게 이루고자 애써 매사의 완벽을 꾀하지 말라. 거대한 태산도 한 줌의 모난 흙에서부터 시작하고 광활한 바다 역시 한 방울의 이슬이 모여 이루어진다. 정작 때가 눈앞에 왔는데도 뜻을 더 완벽하게 세우고자 다음을 기약하는 것은 뱀을 그리고 나서 그 위에 다리를 덧붙이는 것과 같으니 이처럼 어리석은 일도 없다. 뜻을 세움에 있어 지나친 완벽을 경계하라. 네 번째, 기대를 경계하라. 자신의 뜻을 세움에 있어 타인의 기대감을 토대로 삼지 말라. 타인의 지나친 기대감은 내게 큰 버거움을 주기에 일을 시작하지 못하는 것도 있지만 오히려 내가 품은 큰 뜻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릴 수 있는 걸림돌이 되기도 한다. 무릇 인간의 기대감이라는 건 마치 고운 모래와도 같아서 그 형태가 매우 가벼운 까닭에 한순간에 많이 쌓을 수가 있지만 모래는 약한 바람에도 쉽게 날아가는 탓에 그 흔적은 한순간에 사라지기도 한다. 비록 내 뜻이 아무리 크고 견고하다고 한들 가벼운 모래 위에 세워진 것은 반드시 쉽게 무너져 내리는 법이니 내가 세운 큰 뜻도 그저 가벼운 모래 덩어리처럼 비친다. 타인의 기대를 버리고 온전히 자신의 뜻을 세우라. 다섯 번째, 미련을 경계하라. 범인이 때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공을 얻지 못하는 이유는 뜻을 세움에 있어 더 나은 결정에 대한 미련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 때 쉽게 결정하지 못하는 이유는 최선의 결정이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 뜻이 크면 클수록 선택에 대한 고민 역시 커지기가 마련이지만 아무리 좋은 결정을 내렸다 하더라도 때를 놓친다면 결국 소용이 없다. 어떤 선택을 했든 내가 최선을 다했다면 그것이 최선의 선택이고 설령 완벽한 선택이 아니더라도 내가 답을 만들어 나가면 된다. 뜻을 세우는 데 있어 애써 더 나은 선택에 대한 미련을 갖지 말라. 미련은 또 다른 미련만 낳을 뿐이다.